잘 봐요. 적분 구간에 x가 있어요. 적분 구간에 x가 있으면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입니다. 그리고 주어진 등식은 방정식일까 항등식일까를 정확하게 판단해 주세요. 한 번씩 방정식 형태로 나오거든요. 방정식이라는 것은 x의 값에 따라서 참이 될 수 있고 거짓이 될 수 있는 거다. 맞지? 그래서 거기다가 x에 네가 마음대로 뭘 넣거나 미분하거나 적분하거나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야. 근데 이 문제에서 주어진 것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등식이 성립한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건 항등, 항등식 개념. 너희가 하고 싶은 짓거리 다 해도 괜찮다. 그러면 적분 구간에 x가 있으면 뭐 하고 싶죠?
X 일.
음, x 일 넣기. 일 넣으면 영은 영. 맞지? 그래도 항상 해야 돼. 항등식이 나왔네요. 필요 없고. 그 다음 양변 미분. 두 번째 하고 싶은 짓거리. 에프엑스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바로 전개할게요. 그냥 바로 전개할게요. 그 다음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얘 미분하면 뭐지?
영.
음, 조심해야 돼. 에프 프라임 일 아니야. 에프 일은 상수야. 근데 일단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양변에 이를 곱해야지. 그리고 에프엑스 같이 있는 것끼리 묶어야지. 그래서 에프엑스는 에프 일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일 에프 프라임 엑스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여기까지? 자, 그럼 이걸 해석하는 거는 두 가지가 있다. 두 가지 해석 방법이 있는데 추천하는 건 첫 번째입니다. 잘 보십시오. 어, 한 번씩 언급하게 되는 말입니다. 지금 하나의 등식에 에프엑스도 있고 에프 프라임 엑스도 있지. 서로 다른 함수 맞아 안 맞아? 에프엑스랑 에프 프라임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게 맞죠? 그런데 식은 다른 게 맞잖아. 서로 다른 두 함수 맞아 안 맞아? 맞아. 지금 이 주어진 등식에서 너희가 하고 싶은 짓거리는 있어봤자 일 넣기 정도? 왜냐면 지금 f라는 함수랑 f 함수랑 같이 공존하고 있고 일을 넣게 되면 둘 중 한 개 날아가니까 일을 넣고 싶어야 되거, 된단 말이야. 근데 그거 외에는 하고 싶은 짓거리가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때 등장하는 말입니다. 다항함수가 중요하다라는 것. 더 이상 식이 정리가 되는 게 없다고 해, 없다고 생각했을 때, 더 이상 이제 에프엑스랑 에프 프라임 엑스랑 같이 공존하는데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했을 땐 차수 찾기 스킬이요. 들어본 적 있을걸요? 예린이 맞나? 어, 차수 찾기 스킬이요. 에프엑스다라는 걸 에이엑스 n승 blah blah로 잡아요. 그리고 내가 설정했고 최고차항은 영이 될 수가 없으니까 a는 영이 아니다라는 말을 끼워 넣어줍니다. 그리고 좌변과 우변의 최고차만 비교하러 갑니다. 그럼 좌, 좌변은 이렇게 끝이고요. 우변은 얘 필요 없어요. 요 놈 자체가 a n x n 마이너스 일 승이고 뭐 blah blah가 되겠죠? 그 다음 요 놈이 x랑만 전개를 해서 a n x n승 blah blah입니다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좌변과 우변은 항등식이니까 차수도 계수도 다 똑같아야 되겠지? 어, 뒤에 것들은 너무 다 뭐 많기 때문에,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하진 않, 않, 않고 최고차항만 이렇게 비교하면 됩니다. 그래서 a는 an이지. 맞나? 차수는 같네요. 항 같네요. 그럼 얘는 a를 막 날리면 원래는 안 되잖아요. 문자 막 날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이 말이 중요하다고. A는 절대 영이 될 수 없으니까 a는 영이 될 수 없으니까 나눠도 된다라는 것. 그거에 의해 n은 일이다. 따라서 에프엑스는 일 차 함수다 라는 걸 얻게 된다. 이게 첫 번째 해석. 이걸 추천한다고. 두 번째 해석법은 여기 또 있어요. 잘 보세요. 이렇게 넘깁니다. 에프엑스 빼기 에프일이에요. 이렇게 돼 있죠. 음. 어, 이 민재 안, 민재 온 거 아이가?
아니요,
아, 아니네. 아, 선율이도 밖에서 하세요. 됐나요, 여기까지? 음. 그럼 여기서 하고 싶은 짓이 뭐야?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하고 싶은 짓이 뭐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고 싶어져야겠죠? 어, 그러면 x가 뭐가 아니다라고 하고 일이 아닙니다 라고 하고 나누면 x 빼기 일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 좌변이 무슨 뭘 뜻하지? 뭐? 이씨, 아니지. limit가 없는데 어떻게 그래. 조심해야 된다고. limit 그래서 생각하지 말라고 하잖아. 음, 이건 그냥 일 에프 일과 x, 에프엑스의 뭐? 평균 변화율 두 점 사이 기울기야. 맞지? 근데 이, 이 점은 고정됐다고 치자. 이 점 고정됐다 치자. 근데 이건 움직이는 점이잖아. 맞지? 내가 에프엑스 대충 그렸을 때 일 에프는 고정됐다 치자. 그럼 x, 에프엑스는 움직인단 말이야. 어디든 다 움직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 있을 때 생각, 예를 들면 이 두 점 사이 기울기랑 그 점, 그 x, 에프엑스에서의 뭐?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래. 그래, 어떤 한순간은 같을 수도 있겠지. 어떤 한순간은 같을 수도 있어. 맞지? 그런데 모든 순간에서 다 똑같아야 된대. x가 x, fx 여기 있고 두 점 사이 기울기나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야 된대. 그게 매 순간 똑같아야 된대. 그 말은 일 차 함수밖에 없어요. 알겠냐? 알겠나요? 그건 일 차, 일 차 함수밖에 없다. 일, 에프 고정된 상태에서 x값이 움직이더라도, x값이 왔다 갔다 움직이더라도 두 점 사이 기울기랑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랑 같은 순간은 일 차 함수밖에 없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
중요한 건 첫 번째 거예요. 이런 상황을 더 많이 맞닥뜨리게 될 거니까. 근데 이것도 당연히 기하학적 의미, 식을 만들어서 기하학적 의미를 파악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죠. 이 문제에서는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야. 됐나요? 그러면 에프엑스가 일 차 함수라고 알게 됐지? 그 다음에 영 콤마 이라고 줬어. 그러면 에프엑스식 설정은 ax 플러스 일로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좀 어, 센스껏 a 하나만 찾으면 되는 것인데 가조건을 더 쓸 필요도 없겠다. 이런 센스도 있어야 되겠죠. 원래는 에프엑스식을 이렇게 설정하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우리가 차수 찾기 스킬에서는 최고차항만 비교했죠? 그래서 차수를 찾게 되면 이걸 다시 한 번 더 정상의 식에 대입하는 게 맞으나 안 찾아집니다. 항등식이 나와요. A 값 안 찾아져요. 원래는 이게 국룰이야. 자체가 다시 한 번 더 식을 설정되면 정확하게 풀러가려고 최고차항만 비교했었던 어, 식이었으니까 이젠 대입을 해서 나머지 찾는 게 이제 원래 국룰입니다. 그런데 그럼 나 조건이 의미가 없어지죠? 맞죠? 그래서 너희는 시간 쓰려면 나 조건에 쓰셔야 된다. 어차피 대입해도 뭐 득이 없겠지? 이게 당연한 거다. 알겠죠? 그래서 좌변에 하면 음 바로 합시다. 이분의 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x 정적분 중이다. 그 다음 이거는 네, 전개하겠습니다. 어, 예, 계산하겠습니다. ax 제곱 플러스 x dx로 말입니다. 우변은 왜 이렇게 했게? 음, 구간 자체를 보면 뭐 의심? 우기 의심하라고. 그럼 얘는 두 배로 바꾸고 영부터 일까지로 바꾸는 그 순간 이 항 중에 홀함수, 즉, 즉 홀수 차수는 날아가죠. 기함수는 날아가게 됩니다. 원점 대칭함수는 날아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좌변 같은 경우는 이 에이 플러스 이, 그 다음 우변은 삼분의 십 에이요. 그러면 삼분의 사 에이는 이고 a는 이분의 삼인가요? 맞나? 에프엑스는 이렇게 설정되고 사 넣으면 칠.